아, 러너 왜 그대로냐?
잠깐만.
방을 바꿔야 돼.
아, 그래?
너 전라도가 왜 그대로냐고?
러너 줄 수 있지 않냐?
응?
아니, 전라도 수준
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불꽃 가능.
<laughs> 다 왜 전부 다 전라도로 들리냐?
불꽃 가능, 불꽃 가능.
불꽃 가능, 불꽃 가능.
나 왜 출발 안 하냐?
어.
아니, 드리프트 안 되잖아. 이거 뭐야? 나 드리프트
하지마, 그냥.
기분 탓이야. 안 되도록 만들었을 거야.
너 알키도 될걸?
원래 러너는 안 돼.
<laughs> 에이, 제대로 막으면 돼. 이제부터 막으면 돼.
내가 막으면 돼요.
얘들아, 밀어줄게. 가자. 또 이래,
야, 여기서 잘만 막으면은 개고통 줄 수 있어.
얘들아, 다들 어디 가? 저 미친놈 왜 계속 떨어지?
나 먼저 간다.
나 다음 주 할 때는 레이싱이나 좀 껴봐야겠다.
아이씨.
야, 우리 못 막겠다, 저거.
아, 차이나 잡아. 아이씨, 쳤냐? 야야야야야, 막아, 막아! 아, 안 돼!
아, 나를 보내면 어떡해.
씨발, 조현우 내려와.
아니, 다 여기 가만히 있어, 그냥.
아, 나 저기 자리 잡고 있었는데 누가 밀었음.
누가 밀었어.
아, 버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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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텨.
하지마.
버텨. 좀 있으면 온다, 좀 있으면 온다, 이제 좀 있으면 온다.
아, 이러고 있자.
좀 있으면 온다. <laughs> 버텨라. 버텨, 버텨, 버텨.
버텨, 버텨.
아, 여기 중력작용 뭔데?
야야야.
아, 중력이
중력이.
<laughs> 하필 이상한 데 써가지고. 왜 이런 데 쓴 거야.
날 거부.
아, 5월 5일 13일 아니지? 왜 이러냐?
아, 중력이 날 거부해.
중력이.
아따, 아따, 아따.
아야야, 싫어하지 말라고, 지금.
뭐야?
대가리 뜬다.
어, 쳤냐?
어,
야, 야, 저 속도 안 돼서 못 넘어가.
야, 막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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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았어.
다시 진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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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진쳐.
야, 야, 다시, 다시, 이쪽, 이쪽, 이쪽.
또 한다.
어?
어,
어.
씨발.
어, 어,
망했어.
어.
야, 후진해가지고 때려, 그냥. 야, 이게 답이다. 후진하면서 때려. 역방향으로 진행해, 그냥.
야, 망했어. 야, 이 씨발, 이거. 사람이 너무 없어.
그건 맞음. 걔 일반전 하자. 사람이 너무 없다.
아니,
막는다! 아, 씨발.
아!
아, 누구냐?
어.
아, 누가, 아.
아, 그냥.
아, 난가? 야, 우연성.